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소영 초선 의원의 눈부신 활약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지난달 유월 구일 국회 원구성 상임위 정수조정특별위원회가 열렸는데요. 당시에도 원구성을 놓고 국회법을 지키자는 민주당과 법보다 협치가 먼저라는 통합당의 격론이 오갔습니다. 이 자리에서도 통합당의 몽니가 계속되며 법사위원장을 내놓으라고 요구하는 등 국회 파행은 불가피하다며 시간 끌기, 발목 잡기를 예고했었는데요. 당시에도 이소영 의원은 관행은 관행일 뿐 법 위에 설 수 없다며 똑소리 나는 논리로 통합당의 꼼수 논리를 개박살 냈습니다.
국민들에게는 법정기한 하루만 넘겨도 제재를 하고 혜택을 받지 못하게 하면서 어떻게 국가기관이자 입법기관인 국회가 국회법을 무시하면서 안 지켜도 된다 이런 태도를 보이는 것입니까? 저는 국민들께서 용납하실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관행은 관행일 뿐 법 위에 설 수 없습니다. 전주혜 의원님께서 좋은 관행은 가져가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법과 상치되는 관행이 어떻게 좋은 관행일 수 있겠습니까? 미래통합당이 오직 관행을 맺히면서 또다시 국회법상의 기한을 늦추고 미루고 일하는 국회의 정상적인 출발을 방해하는 것은 그것이 바로 국민의 총선 민의를 무시하고 자신들이 법 위에 서겠다는 오만이자 위법적인 발상이라고 지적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 상임위 정수조정 특별위원회를 두고 여러 언론에서 미래통합당이 원구성을 늦추기 위해 묘안을 짜낸 것이다, 이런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국회가 국민들에게 부끄러워야, 부끄러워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이십일 대 국회 원구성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그 피해와 손해가 국민들께 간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그가 이십삼 일 국회 대정부 질의에서 미래통합당 주호영 원내대표를 공개 저격했는데요. 속이 뻥 뚫리는 시원함에 박수가 절로 터졌습니다. 똘똘한 초선 의원 한 명이 백칠십 명 의원보다 낫다는 생각이 문득 들기도 했는데요. 이 의원의 발언은 거침이 없었습니다. 경제 분야 대정부 질의 마지막 질의자로 연단에 오른 이 의원은 모두 발언에서 통합당과 주 원내대표에 대한 비판을 서슴지 않고 쏟아냈는데요. 통합당 의원들은 고성과 삿대질로 거세게 항의하며 본회의장은 삽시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이 의원은 문재인 정부가 독재를 행하고 있다, 입법부를 장악했다는 통합당 주장에 동의할 수 없다고 포문을 열었는데요. 이어 지난 원구성 협상 과정에서 주 원내대표는 사의를 표명하고 열흘간 시간을 끌고 돌아와서 법사위 자리만 고집하면서 주요 상임위원장을 모두 거부했다며 국민이 납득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김상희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국무총리, 국무의원 여러분, 저는 경기도 의왕과천 출신 더불어민주당 이소영 의원입니다. 본격적인 질의에 앞서 먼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틀 전 교섭단체 대표연설과 어제와 오늘 대정부 질문 와중에 여러 미래통합당 의원님들께서 문재인 정부가 독재를 행하고 있다, 행정부가 사법부를 장악하고 입법부인 국회의 전 상임위를 장악해서 독재를 실시하려고 하고 있다라고 하는 발언들을 하셨습니다. 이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입법부를 장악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을 하기 전에 미래통합당이 지난 두 달 동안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의장 선출 표결에 불참했습니다. 상임위 배분표도 여러 차례 요구, 요구에도 끝내 응하지 않, 않다가 추후에야 제출했습니다. 원내대표가 지도부를 대표해서 가합의를 하고 그 이후에 그 결과를 부인하고 합의를 파기하고 그리고는 보이콧을 하는 반복된 행태를 보였습니다. 상임위원장 선거도 불참했습니다. 원내대표가 갑자기 사의를 표명하고 열흘 동안 시간을 끌다 돌아와서 법사위원장의 자리만 고집하면서 주요 상임위 위원장을 모두 거부했습니다.
네.
주호영 원내대표께서 모든 상임위원장 민주당에 넘기겠다, 협상 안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잠깐요. 네, 의원님들, 의원님들 좀 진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랬던 미래통합당이 여당에게 상임위 독식이다, 입법부 장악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국민들이 납득하기 어려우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사법부 독립을 말씀하셨습니다. 검찰총장의 독립성을 그렇게 소중하게 처절하게 지키면서 주호영 원내대표님 대표 연설에서 대한민국 대법관들, 헌법재판관들의 개개인의 실명을 거명하며 신뢰할 수 없다, 어디 출신이다, 중립성을 의심받고 있는 법 판관들이다, 선거무효소송 재검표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사법부가 권력에 장악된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셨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국회가 이렇게 했던 사례를 열심히 찾았지만 찾지 못했습니다. 입법부가 사법부의 독립성을 이렇게 훼손하고 국민의 신뢰를 흔들어서 사법제도의 근간을 위협하는 경우가 있었습니까?
네.
통합당 의석에서는 내려와라, 지금 뭐하는 거냐고 소리치며 강하게 반발했는데요. 장내 소란이 이어지자 김상희 국회 부의장은 이 의원을 향해 대정부 질의에 맞는 적합한 질의를 해주면 좋겠다면서도 국회의원으로서 정치적 입장을 말할 수 있다. 존중하고 참아주는 것도 미덕이라며 양측의 자중을 당부했습니다. 그러나 이 의원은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발언을 이어갔고 김 부의장은 사내 인사에서 다시 한번 주의를 주기도 했는데요. 이 의원이 질의를 마치고 무대에서 내려오자 경쟁이라도 하던 민주당 의원들은 잘했다, 통합당 의원들은 사퇴하라고 외쳤습니다. 변호사이자 환경가 출신인 이 의원은 지난 사 일오 총선을 앞두고 민주당에 영입돼 경기 의천 과천에 출마해 당선됐는데요. 영입될 당시에도 당찬 포부와 환경운동 그리고 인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의 가치관에 큰 기대를 한 바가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국민만 보고 달려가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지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반면 이런 초선 의원도 있죠. 어쩌면 이렇게 반대인지 신기할 따름인데요. 뭐가 잘못된 걸까요? 비례대표와 지역구 의원의 차이인가요? 제발 이소영 의원의 발의 때만큼이라도 좀 닮아줬으면 합니다. 의정부시 공무원 노동조합이 정의당 류호정 의원의 위법한 자료요구 철회와 사과를 촉구하고 나섰는데요. 참으로 이례적인 일입니다. 국회의원의 자료 요청권은 인정을 받아야 하지만 말도 안 되는 무리한 자료 요청과 권한 밖의 자료 요구는 문제가 될 수밖에는 없는데요. 국회의원의 자질과 기본 상식도 모르는 이 초선 의원의 좌충우돌을 언제까지 지켜봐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무슨 로또를 맞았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제발 주제 파악 좀 하시길 바랍니다. 이십삼 일 공무원 노동조합에 따르면 최근 류 의원이 온라인 의정자료 전자시스템으로 국제 테니스장 관련 시장 출장 계획서 및 보고서, 민정 칠 기 의정부시 체육시설 관련 보고서 파일 일체에 대한 자료를 요구해왔다며 이에 대한 공무원 노동조합은 해당 자료는 국정에 관한 사항이 아닌 지자체 고유 시책 사업이라며 이번 자료 요구는 헌법에 위배되며 지자체의 자치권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행위라고 주장했는데요. 이어 헌법 제육십일 조 제일 항에서 국회는 국정에 대한 감사하거나 국정 사안을 조사하기 위해 서류 제출을 요구할 권한을 명시하고 있다며 국회법 제백이십팔 조는 본회의, 위원회, 소위원회 의결로 요구하거나 청문회, 국정감사, 국정조사와 관련된 서류 등을 재적위원 삼분의 일 이상의 요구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국회의원들의 무분별한 자료 제출 요구를 막기 위한 조치라고 덧붙였는데요. 모르면 배우던지 아니면 공부를 하던지 그것도 싫으면 물어보던지 대체 배지 달고 두 달 동안 뭘 하고 있는 겁니까? 다른 의원들은 입법만 수십 개를 발의하고 준비하고 있는데요. 고작 한다는 짓이 조문을 안 하겠다는 말과 권한도 없는 자료를 내놓으라는 게 다인 건가요? 제발 내 세금 아깝게 좀 만들지 맙시다. 능력이 안 되면 빨리 내려오세요. 그 꼴을 사 년을 봐야 하니 환장하겠습니다.